어릴 적에 늘 이제 성묘철이 되면 산을 골짜기에 들어가 있는 묘를 찾아가지고 이제 낫을 들고 또 음료수를 들고 그 산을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늘 저보다 앞에 가시는 분이 있었어요. 아버지란 분이었죠. 그분은 늘 항상 그 험한 그 덩쿨을 뚫고 또 가시를 쳐내가면서 그 길을 먼저 만들고 그 뒤를 우리는 그냥 그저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버지라고 하는 그 자리가 얼마나 힘들고 참 고된 자리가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먼저 가, 걸어가야 하고 먼저 모든 것을 부딪혀서 해결해야 되는 그 자리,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로 든든한 아버지 한 분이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한 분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가장 낮았던 한 인생이 가장 존귀한 왕의 자리에 이르기까지의 그 인생의 경륜을 누가 주장하셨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셨다라고 하는 것이 이 사무엘 상하를 살펴보시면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삶, 다윗과 같은 인생의 삶, 정말 이 양치기 소년에서의 삶에서부터 왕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그 나이 삼십 세 왕위에 올라가는 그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끝까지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면서 가장 존귀한 자리에 앉힐 그날까지를 바라보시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윗은 참 훌륭한 왕이었지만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면 그도 실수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자녀를 두게 되는 사건이었죠. 그래서 헤브론에서 그의 처자들을 통해서 자녀들을 또 낳았지만 또 오늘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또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서 또 그의 자녀를 많은 자녀들을 낳게 되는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총 열아홉 명의 자녀를 두게 돼요. 그러나 오늘 사무엘 상하를 통해서 기록되어 있는 자녀의 수를 보면 열일곱 명의 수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두 명은 어릴 적 자라나다가 또 죽음을 먼저 당하지 않았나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다윗의 자녀가 열아홉 명이었다.
아, 어찌 보면 굉장히 많은 수의 자녀죠. 어찌 보면 또 그 뒷이면을 보면 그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의 삶을 정말로 충직하게 살아가느냐, 그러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자녀를 두는 것, 한 아내를 통해서 두는 것도 가능해요. 아담이 그러하였고 또 다른 사람들도 그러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아내를 통해서, 많은 아내를 통해서 자녀를 낳게 됨을 통해서 후에 다윗은 이 자녀를 통한 고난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암논도 그랬고 자기의 아, 근친상간을 통해서 자신의 형제를 또 죽이는 그 죽어 죽이는 사건이 또 기록이 되어 있고, 또 압살롬 후에 아들을 통해서 또 왕권을 아, 또 찬탈당하는 그런 위기를 그려지고 있는 것이 마지막 다윗의 인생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많다고 좋은 것이 아니에요. 물론 잠언에서도 자녀는 화살의 전통에 있는 화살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또 기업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자녀가 든든할수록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복 배가 다른 형제들을 통해서 오는 왕권에 대한 찬탈과 그 과정들에서 피 비린내 나는 그 역사가 이 다윗의 인생의 역사에서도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오 장을 살펴보시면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의 통합된 왕이 되면서 또 기름 부음을 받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이, 이 예루살렘을 쳐 들어가면서 여부스 사람들과 전쟁을 겪게 된 다윗의 모습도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 장 일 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네. 어, 그전에는 헤브론에서 삼 년 동안 이 유다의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로들이 모여서 이제 자신의 북쪽의 이스라엘들을 열한 지파를 다스릴 사울도 죽었고 또 므비보셋도 마지막 다리 저는 모습에 불구의 인생을 사는 아, 정말 완전하지 못한 왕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이제 시선을 어디로 돌렸냐? 다윗을 향해서 돌렸습니다. 그전에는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붙들려 있었고, 그전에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 받을 받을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그들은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그를 따르지 않았지만, 오늘 그들의 형편과 삶의 모습이 변하다 보니 이제는 누굴 바라보느냐? 다윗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불리하고 유리한, 유리한 상황에서는 거들떠도 보지도 않던 그러한 모습 속에서 이제 중심을 잃고 나라가 망해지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지니 이제는 그 신경도 안중에도 없던 다윗을 찾게 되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목적과 이익을 위해서 우리가 수단을 위해서 사람과의 관계를 가지면 절대 안 돼요. 늘 항상 같은 마음과 같은 행동과 같은 삶의 방식으로 우리는 사람들을 대해야 됩니다. 내가 필요에 따라서 저 사람을 쓰고 또 필요 없으면 아무런 연락도 없다가 몇 년을 지내다가 지내는 그러한 관계가 아니라 늘 정말 관심 있게 또 신경 쓰면서 이렇게 관계를 지녀야지만 어떻게 보면 사람 사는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때요? 늘 내가 필요할 때, 내가 급할 때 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막 찾고 또 다 그 일이 해결되면 또 언제 도와줬느냐 식으로 또 그 사람을 잊는 그런 모습이 사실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장로들은 다윗 앞에 나와가서 당신은 우리의 골육 아닙니까? 왕의 한 골육이입니다. 우리도 왕의 한 골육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 거닐어서 출입했던 그때를 보면서 이제 당신을 우리의 왕으로 세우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삼 절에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다윗은 세 번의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 기름 부음 받은 사건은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새 아들인 다윗에게 기름을 붓게 합니다. 그래서 이 기름 부음 받은 사람, 부음 받으, 부은 사람은 사무엘이죠. 사무엘이 베들레헴에서 기름을 부음 사건을 통해서 다윗은 성령에 크게 감동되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 기름 부음 받은 사건은 사울과 아들 요나단이 블레셋과 싸우면서 또 갈보아 산에서 전사했을 때 기름을 붓게 되는데, 유다 사람인 유다 사람 지파들이 유다의 족속 왕으로 삼기 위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장소는 바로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이었죠. 그래서 이 헤브론에서 이 칠 년 동안 유다의 왕으로 섬김을 받게 되는 기름 부음 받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기름 부음 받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기름 붓다라고 하는 이, 이 히브리어로는 뭘까요?
잘 아시는 메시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메시아. 그래서 이 기름 부음 붓다, 아, 받다. 또 이, 이 메시아라고 하는 것, 그리고 어, 신약에 와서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아, 뜻으로 어, 받아들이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 잘 아시는 어, 유명한 찬양팀이 있어요. 어떤 팀이에요? 어노인팅이라고 하는 찬양팀 들어보셨나요? 어노인팅이라고? 못 들어보셨어요? 아, 그래서 이 기름 부음 붓다라고 하는, 기름 부음 받는다라고 하는 그 어노인팅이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의 삶, 그리고 이 메시아로서의 기름 부음 받은 이 마지막에 오실 메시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왕에게 기름 부음 받은 이 세 번의 사건을 통해서 다윗은 이제 통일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인정받게 되는 것이 오늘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찌 보면 가장 어린 소년이었을 때 전장에서 그 블레셋 골리앗에게 대항하고 맞서던 그 목동이었던 다윗의 인생의 모습 속에서 이제 서른 살이 되어가는 그 과정 중에 참 하나님께서 그 젊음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큰 역사를 하고 계셨는가를 살펴볼 수가 있어요. 정말 저 같으면 정말 그 어린 나이 때부터 고생 고생하면서 쫓기면서 죽음을 당하는 위기를 몇 번씩이나 겪으면서 서른 살까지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어떤 것을 생각하고 느꼈을까, 이렇게 다윗의 인생을 한번 곰곰이 되짚어 봅니다. 아, 내 나이 서른이었을 땐 어땠을까? 내 나이 서른일 땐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존재였을까를 이렇게 되짚어 보면 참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풍성하게도 아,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늘 그와 함께했던 하나님의 아, 인생을 바라보면서 참 우리는 하나님과 얼마나 깊은 연관을 맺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 인생을 한번 되짚어 보기도 합니다. 우리는 참 오래 사는 게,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어찌 보면 다윗의 인생의 가장 큰 중심은 하나님 중심이었는가 아니었는가, 이 두 가지로 명백하게 갈라지는 것 같아요. 우리 인생도 그 나이에 불문하고 내 삶에, 지금 내 삶의 지분에 얼마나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는가, 그 붙들고 계심이 얼마나 큰 비중인가를 바라보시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어린 목동이었던 다윗을 붙드시고 서른 살의 왕위에 앉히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많은 계획과 또 그의 인생에 관여하면서 오늘 다윗보다도 먼저 앞서 나가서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하는 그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내가 내 인생 가운데 내가 얼마나 하나님보다도 먼저 앞서 나가려고 했는가. 그러할 때 오는 그 실패와 좌절감, 그 인생을 통해서 다시금 얼마나 우리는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고 있는가, 그 인생의 길을 다시금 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나이 삼십 세의 왕위에 올랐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들을 치려고 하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여부스 사람들은 이 가나안 족속의 사람들입니다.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있었죠. 그 여부스가 점령했던 그 땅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다윗이 전쟁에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땅 주민이었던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러한 말을 해요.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육 절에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성을 정복하지 못할 것이다. 다윗은 얼마나 그를 얕보고 깔보았는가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물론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스보셋, 므비보셋이 후에 이 전쟁통에 급하게 유모가 도망하는 바람에 아이를 떨어뜨려서 다리를 절게 되죠. 그래서 다리를 절게 되지만 다윗은 그를 가족과 같이 삼아서 왕의 자리에서 같이 음식을 먹고 영위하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맹인과 다리 저는 자, 자도 너를 물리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모욕적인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시온산성을 빼앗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성이라고 이름하게 되죠. 예, 팔 절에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깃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선포한 거예요. 얼마나 그날의 모욕적인 말을 되씹으면서 우리 집에는, 내 집에는 이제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결단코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속담에게까지 이르러서 많은 사람들에게 입을 타고 증거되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버림받아진 맹인과 다리 저는 자와 같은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붙드시고 그의 왕 같은 그 자리에서 같이 함께 음식을 먹고 나누는 그 므비보셋의 모습을 바라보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일하시고 붙드시고 그와 함께 즐거워하며 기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을 바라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이 여부스 사람들을 쳐서 그 산성을 빼앗고 다윗은 그 성에 이제 성을 둘러싸게 됩니다. 그래서 만군의 십 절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과 누가 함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가 점점 더 강성하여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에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가장 강성하게, 강력하게, 강하게 만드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그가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 것을 알고 깨닫고 있었어요. 십이 절에 보시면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알았더라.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 나를 어떻게 하시는 분인지를 알고 깨닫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 어린 서른의 나이였지만 하나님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다윗을 바라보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이 육십, 칠십 되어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모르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모래성에 지은 바 같은 그 연약한 땅에 지은 성과 같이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흔들리는 거예요. 작은 연단에도 풍파에도 흔들리는 그런 믿음이 바로 우리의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어린 다윗은 우리가 볼 때는 나이 서른이면 정말로 반말하고 깔보기도 하는 그런 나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서른의 나이에 왕으로 세우시고 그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계시다는 것을 다윗은 이 고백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십삼 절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아, 이 네 아들, 이 솔로몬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솔로몬도 아, 이 이름 중에 기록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처첩들을 두어서 자녀를 낳았지만 후에 솔로몬도 어떻게 되죠? 많은 후궁과 처, 처를 들여서 어, 또 나중에 후에는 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분열되어지는 그런 안타까운 사건들이 기록이 되어지고 있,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이익과 목적을 위해서 아내를 두고 자녀를 낳아서 후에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 그 자리에 우상신들이 자리 잡게 되고 많은 이방 여인들이 가져온 우상신들을 섬김을 통해서 분열되어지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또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삶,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삶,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늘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라는 그 고백으로 진리의 말씀을 늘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십칠 절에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담을 블레셋 사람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이 르바임 골짜기는 길이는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폭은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넓은 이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군사들이 다 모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을 하기 위해서 다 모여들었습니다. 다윗이 십구 절에 하나님께 어째요? 여쭙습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께 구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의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네. 다윗은 사울과 같이 하지 않았어요. 사울과 같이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가 원하는 고 행할 바를 찾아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이 전쟁의 주인이 누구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늘 하나님께 물었어요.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작은 일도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그 물음이 뭡니까? 기도 아니겠어요? 기도와 간구 아니겠어요? 물론 응답 없는 것도 기도의 응답이라고 말씀하지만 하나님께 먼저 매달리고 정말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것들도 하나님께서 의외로 다른 편들을 통해서 이루어져 나가는 역사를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펼쳐 주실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바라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이요 기름 부음 받은 자요 하나님의 택한 족속의 백성임을 바라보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리까? 여호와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올라가라고 말씀합니다. 이십 절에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대적같이 물을 흩음같이 흩어버리셨다. 나의 대적을 바알브라심이라고 하는 곳으로 아, 다, 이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실 때 나의 모든 대적들을 물을 흩어냄같이 흩어져 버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인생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인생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교통하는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 그의 뜻을 묻고 하나님이 응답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역사였다고 하는 것이었어요. 바로 그것이 임마누엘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바라보시고 그분을 바라보시고 그분께 의뢰하고 묻고 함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 전쟁을 통해서 언약궤를 쟁취하게 됩니다. 그들은 그 전쟁의 물품으로 언약궤를 쟁취해서 그들의 우상을 섬기는 신전에 모시게 되죠. 그러나 다윗은 그들의 우상을 어떻게 했습니까? 다 치워버렸습니다. 다 불태우고 부서뜨려 버렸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과 이방인들의 차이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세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것을 가져와서 막 자기의 것인 양 그, 거기에도 기도하고 매달리고 이것저것에 다 매달려서 기도하고 간구하지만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들은 이방 것들을 완전하게 부서뜨리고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은 어때요? 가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이것 재고 저것 재고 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드려지는 예배보다 하나님이 임하시는 이 예배의 장소보다 내가 가서 즐기고 원하고 내가 행하는 먼저 행하는 것에 초점을 두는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상을 철저하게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 눈앞에 보이지 않도록 치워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고 우리 눈앞에 서 있어야 되시는 분은 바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십이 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이제는 처음에는 올라가라고 말씀했지만 이제는 올라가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어찌 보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깊은 뜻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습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이렇게 많은 난제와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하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행복하겠어요. 모든 문제가 다 풀릴 것 아니겠습니까? 문제와 정답은 분명하게 우리 앞에 놓여 있는데 우리는 그 문제의 답을 엉뚱한 곳에서 계속 찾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열쇠를 가지고 와서 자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문제를 풀려고 하니 그게 그 열쇠가 맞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쇠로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의 열매로 그 문제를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도 또 우리 교회에도 그러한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내 생각과 내 지혜와 내가 수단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도 있지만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하시는 그 열쇠의 키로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세밀하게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혜의 부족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지혜에 무궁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팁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기습해라. 그리고 그 먼저 앞서가서 내가 나아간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십니다. 이십사 절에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시는 하나님인 줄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일하시고 움직이시고 우리를 위해서 쉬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바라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육십팔 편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 셀라. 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 우리의 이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도 먼저 앞서 행하시는 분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먹을 것 없고 춥고 더울 때 우리의 보다 먼저 앞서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앞서 그 길을 행하시는 분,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미가서 이 장 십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선두로 가십니다. 가장 먼저 앞에 행하시고 움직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결코 헤쳐나갈 수 없는 그곳 수풀 같은 넝쿨 같은 답답함 인생 가운데 우리를 가로막고 있어도 우리보다 먼저 앞서서 그 수풀을 헤치시고 길을 만들어주시고 열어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히브리서 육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또 신약에서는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신 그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왕 같은 족속이요 제사장 같은 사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백성이 됨을 이 시간 우리 인침을 받았음을 바라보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우리의 인생 그 마지막 끝날까지 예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즐거움과 기쁨으로 평안과 또한 우리의 영적인 풍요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